설거지 시간 아까우셨던 분들 주목! 요즘은 소형 가구도 식기세척기를 쓰는 시대죠. 특히 좁은 주방에도 쏙 들어가는 무설치 식기세척기가 인기인데요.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 BESPOKE, 미디어, 미닉스 세 가지 실속형 식기세척기를 비교해봤습니다. 각 제품별 리뷰수, 가격, 장단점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바쁜 일상 속에서 설거지에서 해방되는 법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
작지만 강력한 식기세척기. 공간과 취향에 맞는 식기세척기 선택 비법. 삼성전자 BESPOKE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육 인용은 주방의 진정한 혁신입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며 크기도 적당해 좁은 공간에도 알맞게 들어갑니다. 사용 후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는 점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셨습니다. 기름진 그릇도 말끔히 세척되고 자동 문열림 기능 덕분에 물기가 자연스럽게 날아가 깨끗한 상태로 마무리됩니다. 조작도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소음이 적어 밤에 돌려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. 특히 손설거지 스트레스가 줄어들어 삶의 질이 확실히 향상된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. 식기세척기를 고민 중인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며 이 제품을 통해 더 여유로운 하루를 만끽해보세요. 미디어 식기세척기 육 인용은 정말 주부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. 여러 리뷰를 통해 확인해보니 세척 성능이 뛰어나고 다양한 세척 모드가 있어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강력 세척 모드를 사용하면 기름진 접시도 말끔히 씻겨나와서 만족도가 높았어요. 설치 또한 간편하다는 후기가 많았는데 전문 설치 서비스 덕분에 누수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사용법도 직관적이라 초보자도 쉽게 익힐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소음이 크지 않아서 주방에서 요리하는 중에도 신경 쓰이지 않더라고요. 특히 자동 문 열림 기능은 없지만 잔열로 그릇이 잘 마른다는 점에서 실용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가정의 설거지 부담을 줄여주는 훌륭한 선택으로 보입니다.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미닉스 미니 식기세척기 프로는 정말 제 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다준 제품입니다. 작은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삼 인용 식기를 충분히 세척할 수 있어 좁은 주방에서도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 특히 자동 문열림 기능 덕분에 세척 후 그릇이 자연 건조되니 너무 편리해요. 세정력도 기대 이상이고 기름때가 묻은 그릇도 깨끗하게 세척되고 사용 후 찌꺼기가 남지 않아 만족스럽습니다. 다만 큰 냄비나 프라이팬은 들어가지 않으니 유의해야 합니다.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이 모던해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소음은 다소 있지만 일반적인 가전제품 수준이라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. 플라스틱 용기는 완벽하게 건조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살짝 털어주면 좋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설거지에서 해방된 기분이며 생활에 여유가 생겼습니다.
정말 강추드립니다.
오늘 소개해드린 가정용 식기세척기 삼 종 어떠셨나요? 각자 상황에 따라 선택 포인트가 확실해졌으니 콕 집어서 다시 정리해드려요. 이 제품은 삼성에서 나온 프리미엄 라인답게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육 인용 대용량이라 가족 단위 사용에 딱 좋아요. 내부의 식기 배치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세척력도 우수해서 기름기 많은 그릇도 깔끔하게 됩니다. 가격은 다소 있지만 브랜드 신뢰도와 정숙성, 세척 성능을 생각하면 만족도 높은 제품이에요. 가성비로 치면 이 제품을 따라올 수가 없죠. 육 인용 용량의 가격은 이십만 원대, 기본적인 세척 기능과 건조 기능도 잘 갖춰져 있고요. 디자인은 심플하고 설치 공간도 부담 없어서 첫 식기세척기로 추천드려요. 소음이나 디테일한 마감은 프리미엄급보다는 떨어지지만 가격 생각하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선택입니다. 소형 가구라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. 무설치형이라 수도 연결 없이 물만 부으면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. 작은 사이즈에 비해 세척력과 편의 기능이 꽤 괜찮습니다. 특히 공간이 협소한 자취방이나 원룸에도 설치할 수 있어서 작고 실속 있는 식기세척기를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특가 링크 남겨뒀으니까 제품 상세 정보와 혜택은 꼭 확인해 보시고요. 이번 기회에 설거지 스트레스 싹 없애보세요. 당신의 시간을 아껴줄 최고의 주방템 꼭 스마트하게 고르시길 바랄게요.